퓨처스 리그 경기 이렇게 관람을 오시면 좀 여유 있게 야구를 이제 관전하실 수 있는 어, 그런 매력도 또 분명히 있는 것 같거든요.
그럼요. 이제 승패 스트레스를 없이 이제 보실 수가 있으니까.
예. 그렇죠. 예. 뭐 좀 자리도 넓게 넓게 앉으셔서 저렇게 관중석에서 뭐 드실 것도 좀 드셔가면서 또 맥주 한 잔도 해 가면서 경기를 관전하실 수가 있습니다.
네. 맞아요. 네.
칠 번 타자 최윤석 선수입니다.
최윤석 선수도 마찬가지고 오늘 한화 이글스 라인업 그 구성이 아까 말씀드린 시간이 많지 않은, 여유가 많지 않은 어떤 선수들이 많이 포진이 돼 있습니다.
예. 잡아당겼습니다. 높게 떠올랐습니다. 좌익수가 뒤로 갑니다. 계속 갑니다. 타구는 담장을 넘어갔습니다. 최윤석의 솔로 홈런. 김동준 선수가 오늘 경기 첫 안타를 홈런으로 허용하고 있습니다.
자, 최윤석 선수가 지금 베이스를 돌면서 날짜를 지금 생각할 거예요. 아, 이제 곧 나에게도 기회가 오겠구나라는 생각을 분명히 합니다.
예.
네.
최윤석 선수의 퓨처스리그 시즌 세 번째 홈런이었습니다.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한화 이글스입니다.
지금 퓨처스 리그에서의 어떤 그 결과는요, 계속 그 일 군 쪽에 보고가 되거든요. 어, 지금 상황에서 이 홈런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.
예. 팔월 사일 에스케이전 이후에 다시 한번 홈런포를 재가동하고 있는 최윤석 선수입니다.
뱃 그 끝에 위치를 약간 귀 쪽으로 눕히면서 이거 좀 빨리 나가겠다는 어떤 기조였었는데요.
예.
스팟에 정확히 맞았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이 홈런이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앞서 언급해 주신 대로 아, 현재 이 시기에 잘하는 선수들을 일 군 코칭 스태프들은 더욱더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.
그럼요. 그렇죠.
예.
더군다나 뭐 사실은 하위권, 그러니까 수위 싸움에서 약간 멀어진 팀들은 젊은 선수들을 뭐 쓰려는 마음도 있지만 반대로 기회가 또 많이 남아있지 않은 선수들에게 또 기회를 부여할 수도 있거든요.
예.
네.
여유 있게 마지막 코너를 돌아서 홈으로 들어오는 최윤석 선수였습니다.